유쾌한 스토리와 저보다 조금 못생긴 얼굴에 멍청한 주인공이 등장하는 Shadow Warrior 3. 이 게임은 전작들과 비슷하게 매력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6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게임은 지극히 단순해서 아무 생각 없이 총 쏘고 칼질하면서 저보다 조금 잘생긴 몹들을 사정없이 난도질하다 보면 엔딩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Shadow Warrior 3 게임은 총도 쏘고 근접무기인 카타나도 사용하면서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총이 나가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칼질을 합니다. 조준이 없다는 얘기죠. 단순하게 에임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플레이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게임의 특징이 있다면 완벽한 선형 구조로 진행이 되고요. 게임 진행 방식은 둠, 와일드 웨스트 이런 류의 게임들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들도 앞에 언급한 게임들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처럼 상당히 유사합니다. 한마디로 몰입감 있는 스토리와 정신줄 놓고 플레이할 수 있는 단순함이 Shadow Warrior 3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만약 스팀에서 3만원 이하로 세일할 때 구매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면 그 주 주말 정도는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김프의 1분 게임 리뷰였습니다.